안녕하세요 여러분, 권라희입니다. 드디어 도쿄 서버의 핵 관리를 시작한다고 합니다. 리스폰 보안 관리자의 코너 포드가 새로운 직원 두 명의 적응 기간이 끝나고 밴 작업을 하고 있다는 트윗을 올렸습니다. 밴 작업에는 일본 지역의 작업도 포함되어 있고 두 직원의 성장 속도가 빠르다는 코멘트도 덧붙였습니다. 핵과 서버는 에이펙스의 고질병으로 매 시즌마다 항상 문제가 되었습니다. 상태가 안 좋은 서버도 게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의 화를 불러오긴 했지만 악성 핵쟁이들은 더 많은 화를 불러일으켰습니다.
아니, 이러고 프대 달고 싶을까?
와!
야야, 얘 스핵, 스핵까지 있네, 스핵! 와, 근데, 우와, 개빡대가리인데. 진짜 핵 쓰는 애들은 다 개빡대가리인데. 와, 근데 진짜 좋은 핵인가봐. 현 시즌에도 마스터와 프레데터 큐에는 항상 핵들과 싸우고 있고 나머지 다른 구간들도 종종 핵이 보이곤 합니다. 무료 에프피에스 게임이기 때문에 핵에 대한 문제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겠지만 일본 지역의 밴 작업으로 인해 상황이 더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Love you!